기도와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가는 앞길 위에 하나님, 남은 생애 위에 하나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품어주시옵시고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모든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하시고 나타내게 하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저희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사 주께서 택하시고 이 민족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백성들이 이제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를 위하여 우리가 열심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새로 이제 주님께서 뽑아주신 대통령 후에도 축복하여 주셔서 이제 새로운 정치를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이 정권을 사랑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이 함께하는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나라 되게 하시고 이 민족을 통하여 온 세계 열방을 살리게 하여 주시고 구원하는 아름다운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 북한에 있는 이천사백만의 동포들을 구원할 수 있는 이 민족이 되기 원합니다. 백두산부터 한라산을 마주쳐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이 거룩한 민족, 복음의 나라, 선교의 나라, 제사장의 나라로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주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게 하여 주시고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씀을 전하라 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아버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 서로 나눌 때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께서 이 한 시간도 온전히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